안녕하세요, 비제이 사자, 안녕하세요, 비제이 사자입니다. 오늘은 그때 벌칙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위에 보시다시피 영 점 사, 십사 점 일이고요. 약간 벌칙이 약간 달라졌어요. 물론 처음 하는 거죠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벌칙이고, 이게 승자가 뽑는 것입니다. 승자가 뽑는 것입니다. 일단은 안에는 여기는 자, 꽝! 꽝이면 벌칙이 면제할 수 있는 거예요. 게임 벌칙, 게임 할 때 벌칙이 있는 거예요. 막, 그, 예를 들면 뭐, 그, 예를 들면은 뭐, 음, 아, 그래. 버튼 크기 최소로 하기, 아니면 스프리트 컨트롤 키그하기, 아니면 왼손 모드 하기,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그, 그런, 그런 게 게임 벌칙이고요. 그 다음은 벌칙입니다. 벌칙에는 막 노래, 막 뭐, 노, 노래, 음, 노래는, 음, 노래밖에 없겠네요. 노래 같은 걸 하는 겁니다. 음. 그리고 꽝은 여기 일단 꽝 하면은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혜택을, 혜택이 없어지는 겁니다. 안 좋죠? 여기서 하면. 하면 안 좋고요. 그 다음에 게임 그, 그 부분은 무리하게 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뭐, 음, 예를 들면 뭐, 뭐, 야생 게임을 하는데, 뭐, 다이아검이나 다이아를 뭐, 다섯 개 들고 시작하는 거예요. 뭐 그런 거 같은 거, 벌칙 방어 가능입니다. 이거는 여기서 게임 벌칙 말고 그냥 벌칙이 걸렸을 때, 그 벌칙을 하면 면제하는 건데요. 겁니다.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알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그때 테니스에서 졌죠. 그래서 벌칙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발. 와! <laughs> 꽝이다! 자, 꽝이 나왔고요. 자, 이번 벌칙은 같이 꽝입니다. 이번엔, 이번엔 승자가 뽑는 건데요. 제가 뽑겠습니다. 지금 나가는 게 없어서. 어, 이거 어? 아닌가? 아, 잠깐만. 꽝! 어! 어, 잠깐만. 이거 설마 첫 번째 거 만든 거려나? 잠깐만. 음, 어? 내가 볼게. 어, 잠깐만. 내가 잘못 만든 거 같은데? 엄마 위에 거부터 나오나?
아, 아니죠. 와, 둘 다 꽝이다. 자, 이러면서 벌칙과 그거는 없었던 걸로, 승리는 없었던 걸로 하고요. 다음번에 또 슈퍼스타 테니스로 벌칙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, 제가 아마 져가지고, 아, 아마 이게 나오면, 그, 이거 하고 나서 슈퍼스타 테니스를 안 하게 될 것 같아요. 게임을 접을 것 같네요. 여기 몇 개가 더 있죠? 이거 말고 또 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끝! 여기까지 비제이 사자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 끝!